난파이입니다 좁아 터진 전사의 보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 엄마 화오 강력한 질럿 꼭조항같이 어? 저러다가 니야 Yeah. 야, 안고르냐 Did s o m 야, 저마 터졌네. 가자, 가자. 어메디기 중만 돼힐 만한 무한이네 이거 그냥 많이 맞으면 안 되네 질러 내려가주지 빡슨데 피드라에 피가 없으면 나에게 오라 피가 없으면 나에게 오라 진짜 좁아터진 이유가 있구나. 파이어 베이왜 이름이 트롤 심화 염방 망상인지 알겠다. 길이 일자 길이네. 무조건 좁아터졌으니까 이러지. 스플래시라서 와... 보스다. 야, 메디게스는 못낄 수가 없네? 어, 진하다. 아, 매... 메... 아, 나 방금... 아, 뭐야? 메딕은 지난못딱 키읔... 키읔... 키읍? 왜... 키읔은 왜 붙였냐? 기분 나쁘게... 이런... 됐다... 오... 추석 조사자 존스 닐미리 입이 없는 질런 일단은 질런 옆에 딱붙읍아나 일단 한번 드러.. 드러는 드러는 가보자 혹시나 아쿠라일 수도 있어 그건 아니야 힙을 좋아 힙이 없는 자 나에게 오라 와, 눕지 되네요. 야, 질럿 뒤에 내가 붙어 줘야 하는데. 질럿 뒤에만 붙어 준대. 가디언, 가디언. 야야야야야야야야. 오, 나이스 쏘. 와, 맵 진짜 복잡하다. 일자인데 왜 이렇게 복잡하냐? 그냥 가질러서 막고있지말고 가서 싸워 왜 막고만 있냐? 아 하나 이거 아니 가가가가 가, 가. 가 얘들아 오우오우우 여기서 만들잖아. 에라 모르겠다. 달려. 야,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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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트 둘이네. 아, 그냥 야, 니들이 근데 몸내면안될거 같은데. 니들 몸이 약해서. 됐다. 아 와, 두 번째 보스또라스 끼우. 히드라이터 스케줄? 푸푸이트스이제또 <목소리> 지나 있겠지이디또 지나 못하는 거 아니겠지? 에반테 가가가 우주마스레이트빔대이흑스이 대문 희진, 칼날려. 오! 의료전사! 데미 400이야. 간다. 우리 체력 좀 맞나보네요? 마왕에서 자, 막 스테이지에요. 락다운 하는데 만화 85거든? 와, 2300이네? h o w 다 우리 o w d y howdy, h o w 이 y 이 o w Nice, betul tak? Nice clear.